어, 카페였나 보네, 이게. 네, 요 건물이 옛날에 카페였나 보네. 근데 좀 건물이 낡았다, 목조 건물이. 냄새나게 생겼어, 딱 봐도. 리모델링도 안 돼. 요 건물은. 어, 철거해야 돼요. 나무라면 이쁘게 생겼는데 이게 관리 못하면 뭐 십 년도 못 써요. 얼마 뭐 다 썩어요, 나무가. 아이고, 다들 미쳐 돌아가는 거야. 어, 왜 유턴을 하다가 왜 뒤쪽이나 보고. 아, 지금 국민은행 가는 중에, 아, 크렘이 겁나 들어와요. 이제 크렘이 좀 멈춘 것 같아요. 여긴 개복교. 개복교에다가 제 로디를, 어, 저기, 어, 주차해 놓고 국민은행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여기가 칠천 원밖에 안 가요. 맛나다 한 끼. 어, 근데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요. 어, 맛집 추천, 가성비 짱. 한번 군산에 오면 거-, 개복교의 앞에 있는 맛나다 한식 뷔페집을 한번, 어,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싸고 아주 좋아요. 예, 누가 그러더라고. 왜 뷔페가 왜 뷔페인 줄 아냐고. 우리가 뷔페하면 굉장히 고급된 음식을 먹는 걸 뷔페라고 하죠. 왜 부-, 뷔페가 왜 뷔페냐? 어, 어, 음식을 다 버린다 해서 뷔페.
에? 어, 예전에 어떤 사람이 좀 약간 코미디 하다가 왜 뷔페가 왜 뷔페, 뷔페가 왜 뷔페인 줄 아냐고, 뷔페가 왜 뷔페인 줄 아냐고 그런다고. 대부분의 음식을 다 버려가지고 뷔페 시킨다고 해서 뷔페라고. <laughs> 어떤 양반이 농담 섞인, 그 옛날 식당을 하던 양반인데 오다 가다 만나요. 오다 가다 만났는데 옛날 뷔페도 하고 식당도 많이 해서 말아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양반이 하는 말이 어 저기 왜 뷔페가 왜 뷔페라고 하는 줄 알아요? 어, 몰라요. 뷔페는 거의 음식 대부분 다 버린대요. 어, 뷔페 이런 저기 시-, 레스토랑들 있죠. 뷔페 레스토랑에 보면 음식이 푸짐하게 싸놓죠. 근데 그 음식을 대부분 다 버린대요. 어, 그래서 뭐 가격이 비싸대요, 뷔페가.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음식을 다 버려가지고 어떻게 뷔페를 시켜. 어, 다 썩혀. 버려가지고 썩힌다고 해서 뷔페라고 한다고 어떻게? 어, 밤 농담 쪽으로 이렇게, 어, 저기, 어, 얘기하던 저기, 그, 어, 저 어떤 식당 아저씨 하던 얘기, 농담 쪽으로 얘기하던 게요. 어, 다 버려서 뷔페 시킨다고 <laughs> 해서 비, 뷔페, 뷔페, 어, 뷔페 시킨다고, 뷔페 시킨다고. 어, 실질적으로 그래요. 어, 뷔페집이 거의 다 반 이상, 과반수 이상이 버려요. 그냥 다 버려요. 어. 그 예전에 그 어떤 사람이 그걸 한번 저기 했었어요. 뷔페집하고 연관을 지어서 나중에 뷔페집에서 음식이 남는 걸 어떻게 해요? 그걸 거의 좀 원, 어차피 버리면 아깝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원재료에서 원가 플러스 인건비 정도만 어떻게 해요? 그 지불을 하고, 그거를 나중에 어떻게 해요? 저기 어떻게 보면 이게 독거노인이나 빈민층들한테 요즘 저기 뭐냐 도시락 배달 서비스를 많이 하잖아요, 국가에서. 어차피 뷔페에서 다 버리니까 나중에 그날 영업이 끝났을 때 어떻게 해요? 어, 쓰레기차네. 어차피 뷔페 다 쓰레기차다 버려. 그러니까 뷔페가 거의 반 이상을 버려요. 영업이 끝나면. 다음날 그거 쓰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버려요. 그럼 이왕 버릴 거면 어떻게? 그거를 영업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 저, 어때요? 어, 저, 그거를 그 각, 저기, 시나 각 저 지역 단, 지역에서 어떻게 해요? 그거를 원가에 사들이는 거예요. 이게 식자재하고, 어, 인건비 정도. 이게 식자재하고 그 뷔페 보면 딱 그 그람수를 재면 식자재 값하고 인건비가 대략적으로 나와요. 그럼 식자재고 인건비 그 원가로 해서 그걸 사들여서 그거를 갖다 어떻게 해요? 어, 저기 뭐냐, 이게 빈민층, 이게 어떻게 해요? 어, 저기, 그 저기 뭐냐, 이게 도시락, 저기 독거노인 도시락, 저기 뭐냐, 배달 사업으로 그렇게 쓰면 되지 않냐고. 예전에 어떤 저기 식당 하시던, 뷔페 식당 하시던 분이 그걸 갖다가 한번 제안을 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어, 거절당했어요.
어, 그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거절당해요? 왜 다 쓰레기 다 버리고 먹고, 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여러분들이 봐도 좋은 아이디어잖아요. 근데 어때요? 각 지역단체나 공무원들이 그걸 갖다 어떻게 해요? 어, 거절을 해요. 아니, 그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기 그걸 시행을 해야죠. 요즘 저기 저기 뭐냐, 독거노인들 지금 도, 삼시세끼도 못 먹어가지고 이게 지금 하는 판에 어, 어떻게 요즘, 요즘 독거노인 저기 도시락 사업을 해서 예산이 겁나게 들어가요. 그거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예산이 겁나게 들어가요. 어, 그렇게 되면 예산은 얼마 안, 예산 얼마 안 들어가요. 시설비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런 뷔페집에서 어떻게 거의 반 이상이 버려. 영업 끝나면. 그러면 그걸 갖다 어떻게 식자재 값하고 인건비 쪼에서 그것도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그 식당 주인도 어떻게 먹고 살아니까 어떻게 해요? 어, 그 저기, 그 저기 예전에 그, 예, 그 저기 저기 뭐냐, 월세를 보조하는 형식으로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정책적으로 하자고 아이디어를 냈었어요. 어느 식당 사장님이. 근데 어떻게 해요? 어, 공무원들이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이게 뭐 실효성 없다고 저걸 해요. 자, 왜 그랬을까요? 요, 요즘 지금 독거노인 도시락 사업을 해가지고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근데 굉장히 어떻게 비효율적이에요. 자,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누가 봐도 훌륭한 사업이죠. 자, 음식 남기는 건 우리 옛부터 죄, 죄라 했어요. 음식 남기는 게. 근데 그 저기 맛있고 고급진 뷔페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버려요, 그냥. 그럼 그걸 갖다가 독거노인이나 아니면 저기 결손 아, 아동들한테 그걸 갖다 어떻게 도시락 사업을 해서 그걸 그대로 갖다 오면 돼. 그날 영업이 끝났을 때 그냥 수거해 오면 돼요. 그리고 다음 아침에 어떻게 해요? 배달 가면 돼요. 그 사이에 상할 일 없어요. 마, 맛도 괜찮아. 그날 뷔페집에서 영업이 끝나면 어떻게 해요? 남잖아요. 그럼 그걸 무게로 재가지고 어떻게 해요? 식자재 값 플러스 인건비 플러스 그리고 어 저기 워, 요즘 저기 소상공인들이 저기 월세를 못 내서 허덕이죠. 그 월세 플러스 알파에다가 어떻게 해요? 이제 요즘 저기 빚에 많이 허덕이죠, 자영업자들이. 그 뷔페집 사장님도 똑같아. 어, 플러스 어떻게 해요? 어, 금융 혜택, 국가에서 주는 금융 혜택 이렇게 해가지고 딱 내놓으면 어떻게 해요? 그거 저기 거부할 뷔페집 사장 없, 사장님들 없어요. 서로 하려고요, 그거. 어차피 그날 저기, 저기 만든 거는 그날 어떻게 해요? 다음날 못 팔아요. 버려야 돼요. 어, 왜냐면 지금 그 소문 나면 그, 그 사람들이 안 와, 그 뷔페집에. 그날 만든 음식은 그날 다 버려야 돼, 뷔페집은. 그럴 바에는 어떻게 해요? 그날 영업 종료가 됐을 때 그대로 사와서 어떻게 해요? 자, 저기 누이 좋고 매부 좋고야. 어. 자, 누가 무이, 누이 좋고 매부 좋고야. 어, 어떻게 해요? 자, 누이 좋고 매부 좋고야. 어, 어떻게 해요? 어, 이, 아, 이 아저씨 왜 그래야? 어, 그, 왜, 왜, 나, 나한테 왜 계속 밀고 지랄이야, 이 아저씨. 어, 저쪽 가서 자리할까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금 계, 지금 계, 계획안이 나왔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공무원들이 그거는 비현실적이라고 지금 어, 뭐라고요? 공무원들이 어떻게 해요? 그건 비현실적이라고 거부를 해요.